안녕하세요, 어퍼컷입니다. 벌써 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십이월인데요. 당연히 연말이니 어퍼컷이 선정한 최고의 드라마 이천이십이 년 탑텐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물론 공신력은 없는 지극히 저만의 극주관적인 순위이고 순전히 저희 취향만 고려한 상당히 편향적인 선정이란 걸 기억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에 정말 좋은 드라마가 많이 나왔는데요. 대표적으로 이번 리스트에 들지 못한 오자크나 돕식, 천국의 깃발 아래 같은 작품들은 이십일 년에 나왔다면 무조건 탑파이브에 들었을 정도로 올해 좋은 작품들이 많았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십 위는 기묘한 이야기 시즌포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재밌게 본 시리즈지만 항상 순위에 넣기는 망설였던 작품입니다. 그 이유는 이상하게 드라마가 애들용 티비 시리즈처럼 느껴졌고 미국의 칠, 팔십 년대에 대한 추억과 향수를 노린 오마주의 향연이 전부라 생각했었는데 이번 시즌포는 이 정도로 뒷시즌을 재밌게 살린 다른 작품을 찾아보려 해도 손에 꼽기 힘들 정도로 이번 시즌포는 기존 시즌을 뛰어넘게 재밌습니다. 미스터리한 분위기는 유지하되 그 분위기를 극대화할 수 있는 공포 요소를 여러 군데 배치했고 이것이 드라마에 몰입할 수 있는 가장 큰 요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드라마가 캐릭터를 끌고 가다 보니 혹시나 좋아하지 않는 캐릭터가 나오는 부분은 꼭 필요한 플롯인데도 너무나 지루함이 느껴져 몰입을 방해하는 아쉬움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시즌파이브가 나옵니다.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있나 싶지만 어쩌겠습니까? 이미 정들 대로 들어버려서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더 보이즈 시즌쓰리는 초중반까지는 올해의 드라마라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정말 재밌게 보았습니다. 그러나 후반은 반대로 정말 많은 아쉬움이 들었죠. 특히 드라마를 보면서 제발 아니겠지, 그건 아니겠지 했는데 정말로 불안해하던 그 최악의 선택으로 흘러가는 걸 보고 마지막 화를 이렇게 끝내도 되나 하는 배신감이 들었습니다. 물론 결말이 말이 안 되거나 마음에 안 드는 건 아닙니다. 제가 리뷰에서 말씀드렸지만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시즌포로 이어가려 했다고 해도 지금까지 과감하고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다 왜 마지막 발걸음에서 이렇게 소극적인 선택을 하는지 너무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앞에서 말한 것처럼 드라마 초중반엔 미쳐버린 진행과 연출이 쉬지 않고 터져나오고 안토니 스타는 홈랜더 그 자체가 되어 주체할 수 없는 똘끼를 미쳐버린 연기력으로 표현합니다. 한국 드라마라서 저작권 허락을 받기 어려워 리뷰를 못했지만 개인적으로 연출만큼은 올해 세 손가락에 든다고 생각할 정도로 잘 만든 작품입니다. 피해자의 복수가 정당한가에 대해 깊은 생각을 하게 되는 작품인데 무엇보다 이 부분을 표현하는 수위가 망설임이 없고 시원시원하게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시각을 사로잡으며 이야기를 끌고 가는 몰입도가 상당하고 그 안에 메시지까지 담으려 한 점이 작품성으로도 절대 뒤지지 않는 명작 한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사실 돼지의 왕이 약한 영웅보다 순위가 높아야 하는 게 맞습니다. 개인적 취향도 좀 더 돼지의 왕 쪽이지만 약한 영웅은 보기 힘든 장르에 유치할 수 있는 스토리를 정말 재미있고 멋지게 연출했기 때문에 칠 위로 올렸습니다. 리뷰에서 모든 걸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뒷부분 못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 몇몇 인물들의 상황이 극단적으로 치달으며 상황이 정말로 암울해집니다. 그러면서 주인공 연시은을 연기한 박지훈 배우의 연기가 정말로 빛을 보는데 저는 아이돌이 이렇게 배역에 잘 녹아든 경우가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박지훈 배우의 열연은 최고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배우들 모두 연기를 잘하고 캐릭터의 몰입이 좋아 어떻게 보면 정말 어려운 장르인데 어색함이 하나도 없이 스토리가 암울해지고 그것을 표현하는 연기도 완벽합니다. 게리 올드만이 주연한 슬로 호시스는 경마장에서 외면받는 느린 말처럼 완벽하게 버려진 엠아이 파이브 루저 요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팀장을 맡은 잭슨 램은 이런 말들에게 장난인지 채찍질인지 모를 말빨로 괴롭히고 우연인지 통찰력인지 모를 지시와 행보를 보이며 사건의 비밀을 하나씩 간파해 나갑니다. 처음엔 작은 사건인 줄 알았지만 후반에 돌아보면 모든 것은 연결된 작은 톱니바퀴였고 시즌 일 편집이 마무리되기 전에 내부 시서의 반응이 너무 좋아 시즌사까지 확정되었을 정도로 재미 하나는 확실하게 보장합니다. 다만 모든 내막의 스케일이 기대보다 너무 작았고 몇몇 캐릭터의 행보에 이해되지 않는 의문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을 시즌투 이후에 풀어낸다면 어쩌면 이 드라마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큰 스케일을 갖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현재 시즌투가 방영 중입니다. 조만간 리뷰를 찾아뵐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옐로우스톤의 프리퀄 드라마 일팔팔삼은 옐로우스톤의 주인공 존 더튼의 증조부 제임스 더튼의 이야기로 더튼가가 옐로우스톤에 어떻게 자리잡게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드라마입니다. 서부 개척시대 후반, 많은 사람들이 비옥한 땅에 자리 잡으며 설 곳이 없어진 이주민들과 함께 비교적 알려지지 않은 북서부 몬태나로 향하며 말 그대로 대자연과 야생의 위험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한드에서 사랑 이야기가 많은 것처럼 미드에는 가족 이야기가 많습니다. 물론 사랑보다 가족 이야기가 풀어내는 방식이 다양하고 쉽긴 하지만 이 드라마는 주인공의 후손들이 미국에서 한 손에 꼽힐 재벌로 성장할 것을 알고 있으니 시청자가 감정을 이입할 대상을 따로 마련해주고 모든 감정과 플롯을 때려 넣어 이야기 후반 시청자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버립니다. 개인적으로 넷플릭스엔 다양한 오리지널 시리즈를 제작하는 훌륭한 작가들이 즐비하지만 일팔팔삼을 제작한 파라마운트 플러스는 시카리오와 로스트 인 더스트의 각본을 쓴 테일러 셰리던을 중심으로 많은 오리지널 시리즈가 만들어집니다. 본래 위협이 도사리는 환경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밀도 있게 그려내기에 그가 만들어가는 다양한 환경의 작품과 위험한 상황들을 다양한 작품에서 만나볼 수 있도록 기획한 방식이 상당히 훌륭하고 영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쉽게도 제가 바빠서 마지막까지 보지 못해 이번 리스트엔 빠졌지만 옐로우스톤과 메이어 오브 킹스타운은 확실하게 다섯 손가락에 꼽을 진존증급 작품이니 일팔팔삼과 함께 꼭 시청해보시고 더튼가의 후예들에 관심이 생긴다면 옐로우스톤까지 시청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무인도에 단 한 편의 드라마만 가져갈 수 있다면 저는 다양한 부분에서 만족감을 주는 왕좌의 게임을 선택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성공적인 작품을 손에 꼽으라 해도 절대로 빠질 수 없는 작품이기에 왕좌의 게임 후속작인 하우스 오브 드래곤의 흥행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기대만큼 재밌게 보진 않았습니다. 초중반 이어지는 정치 싸움은 의외로 왕좌의 게임 재탕처럼 느껴졌고 후반에 몰아치는 여러 사건과 시체들은 한참 재밌어지니 시즌 원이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실망을 해도 사 위라고 말하니 드라마가 재미로는 절대 다른 작품에 뒤지지 않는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담아낼 이야기가 엄청나게 남아있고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과 갈등이 여전히 내재하여 있어 왕좌의 게임 팬이시라면 절대 빼놓으시면 안 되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길고도 긴 대서사시의 마침표가 찍혔습니다. 브레이킹 배드의 프리퀄 드라마 베터콜 사울의 마무리는 역시나 인간의 비상과 추락에 대한 빈스 길건의 철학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물론 부배를 보지 않고 이 작품을 처음으로 접하면 이 드라마가 얼마나 섬세하고 오밀조밀한지 덜 느껴지겠죠. 그래서 사람에 따라 이 작품을 받아들이는 정도가 다를 거로 생각합니다. 부배처럼 엄청난 파국이나 충격적인 연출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조금 실망하셨을지도 모르지만 작은 거짓말로 시작된 지미의 인생이 킴을 위한 거짓말로 마무리되는 게 참 지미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보면 이 드라마의 장르는 로맨스라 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작년에 올해의 드라마에 뽑았기 때문에 빼려고 했는데 놀랍게도 에미상에서 무관에 그쳤습니다. 물론 크리틱 초이스나 다른 시상식에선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할 말은 많지만 참겠습니다. 저처럼 결과에 납득 못하는 분들은 무슨 말을 할지 아실 거로 생각합니다. 더 베어는 지금까지 봤던 드라마 중 가장 호흡이 빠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처음 일 화를 보시면 자막을 따라 읽는 속도도 따라가기 벅차고 주방에서 벌어지는 일을 따라가는 이해력도 벅찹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정말로 지옥 같은 주방에서 벌어지는 상황이고 덜하면 덜했지 절대 과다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인물 간의 상황이 극단적으로 치닫는 상황을 롱테이크로 촬영한 칠 화는 이 좁은 공간에서 어떻게 이런 갈등과 수많은 일들이 쉴 새 없이 일어나도록 동선을 만들었는지 수십 번의 연습을 반복해서 배우와 촬영팀에 감탄이 나오는 에피소드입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쉐임리스의 립을 연기한 제레미 앨런 화이트는 이 드라마에서 카르멘을 연기했습니다. 일단 이 캐릭터에 대한 표현과 생동감이 압도적이고 쉐임리스에서 립에게 많은 정을 줬던 분들이라면 이 카르멘에게 순식간에 몰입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쉐임리스를 보지 않은 분들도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며 어떻게든 출근하는 카르멘의 모습에 우리의 모습을 떠올리며 많은 공감과 희망을 얻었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제 리뷰의 리플만 보아도 많은 셰프님들과 사업을 하는 분들께서 공감을 남겨주셨습니다. 항상 미드 리뷰를 하면서 재밌게 봤으면 좋겠다, 나처럼 재밌어 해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드라마에 공감해 주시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어퍼컷이 선정한 이십이 년 최고의 드라마에 세브란스가 선정되었습니다. 매년 생각지도 못한 신작 드라마가 빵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올해엔 세브란스와 더베어가 이런 경우인데요. 오랫동안 기다렸던 후속 시즌 드라마가 생각 이상으로 산으로 가고 말도 안 되는 행보를 보이는 순간 기대도 하지 않았던 작품에서 신선한 소재와 연출을 보여준다면 그 재미와 새로운 시리즈를 찾은 희열은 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특히 세브란스는 그 어떤 정보도 접하지 않고 시청해야 가장 큰 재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드라마에 관한 내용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 작품을 안 보셨거나 중간에 포기한 분이 있다면, 여기서 이 작품을 놓치신다면 평생 후회할 거라고 장담합니다. 드라마가 초중반 약간 지루하긴 합니다. 세계관이나 설정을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고 이야기가 진행되니 혼란스럽고 지루해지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갈등과 의문을 칠 화부터 조금씩 빌드업하다가 마지막 에피소드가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재밌고 많은 의문을 해소해줍니다. 물론 모든 떡밥이 풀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의문들 때문에 아직 밝혀지지 않은 구멍들이 너무 궁금하고 하루빨리 시즌투가 나오기를 기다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캐릭터가 너무 매력적입니다. 스포라서 말해드리지 못하지만 이들이 함께 어울려 춤을 추는 상황이 있는데 그들이 처한 상황이나 이러는 이유까지 이해하면 소름이 끼치는 모습이지만 천진난만한 모습으로 재밌게 연기하는 배우들의 표정과 몸짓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퍼컷이 선정한 이십이 년 최고의 드라마 탑텐을 알아보았고요. 당연히 제가 아직 보지 못한 이보다 뛰어난 작품도 충분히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혹시 리스트에 없는 명작이 있다면 리플로 꼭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매년 그해 최고의 영화를 꼽는 사람들은 많지만 최고의 드라마를 선정하는 분들은 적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본 영화가 몇 편 안 됩니다. 그만큼 미드에 올인한 인생이고 앞으로도 이 취향은 변하지 않을 것 같으니 내년과 그 후에도 제가 선정할 최고의 드라마를 매년 꼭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올해를 마무리하며 기억나는 작품을 손꼽아 보신다면 그것도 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퍼컷이었고요. 앞으로 더 좋은 드라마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ow me what you found since breaking from this misery. I wish that you could see me now that you're gone. 'Cause you need to be alone, away from my.